시간 다섯 시 오십육 분. 내 우산이 안 보인다. 민기님 우산은 보이는데 내 우산도 보인다. 사건 해결 끝. <laughs>
그 다음에
자, 그 다음에 자, 로또 확인해볼까? 음, 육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다 틀렸네?
그 다음에 그 전화 전화 전화.
두 번째, 아니 두 번째, 뜬, 뜬, 육, 오, 삼십, 칠, 오, 삼십오. 아싸! 구구단 다 외웠다.
그 다음에 전화.
전화, 어, 전화는 민기가 해봐.
전화 하기 싫어.
저는 까먹었어요.
내가 할래. 당신은 아이, 내가 갖고 있습니다. 아, 음, 어, 장난 좀 죄송합니다.
<laughs> 또,
당신은 아이, 아, 어, 이미 전화하셨어요. 죄송합니다.
삐.
당신은 아이, 전화했어요. 죄송합니다.
음,
아니 전화 전화 방금 거셨어요.
어, 어.
죄송합니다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아이한테, 어, 그냥 아이한테, 당신 아이, 저 어른 아닌데요. 죄송합니다.
그게, 그게, 그게 오 분 개그야?
제가 아인데.
아니요, 짧은 개그.
아, 아, 짧은 개그?
씨유씨 아, 잉글리시.
음, 또 없어요?
씨유씨. 없어요.
그다, 그 다음에 제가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.
어, 어.
여기는, 여기가, 여기는, 여기는, 여기는 공원인데 물이 안 보인다. 어디 있지, 물이? 여기는 물이 없고, 왜 여기는 물이 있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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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물이 있네. 아, 몰랐다.
끝. 바보지 뭐.
야, 약간 허무 개그 느낌인데?
에? 형아.
황홀개그 느낌이에요?
음, 그래.
이제 갈래요. 힘들어요. 집에 가요.
아, 지금, 지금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? 아, 눈 감고 있구나.
<laughs> 아, 야, 그 아, 아재 개그 아니야, 그거는?
이거 알죠?
어?
아니에요.
그거 알죠?
뭐,
해, 엄마, 엄마 내 핸드폰 어딨어? 했는데 제 손에 핸드폰 있어.
음, 어. 야, 그건 너무 아재 개그다. 야, 얘네들 나이가 몇 살인데.
아니, 제가 한번 겪어봤어요.
아, 겪은 경험이야?
아, 왜 이렇게 나뭇잎밖에 없지? 아, 공원이니까 나뭇잎밖에 없지?
아, 야, 그만하자. <laughs> 그게 완전 아재 개그.
추워.